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희 사무실에 손님들이 <laughs> 엄청 많이 오십니다. 어, 아마 이 영상 전에 영상을 업로드 해드렸을 건데, 어, 오늘 저희 사무실에 저희, 저에게 교육받았던 회원님들이 한 대여섯 분 정도 오셔가지고 뭐 고충도 이야기하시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한참 가지고 있는데 또 한 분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사무실에 이제 불쑥 나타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옆에 앉아 계신 분인데 온라인에서 이제 주로 쓰는 필명이 야동사마라고 보통 하죠. 야동사마라고 하면 우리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야동을 얼마나 많이 보길래 야동사마라는 이름을 쓰나 하지만 야동을 좋아하는 게 아니, 야동도 분명히 좋아하겠지만 <laughs> 어, 야동도 분명히 좋아하겠지만 왜 야동사마라고 하는 필명을 씁니까?
어, 야구 동아리의 약자예요.
어, 야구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야동사마라는 이름을 쓴다면 그 오해 많이 받잖아요.
오해받아도 뭐, 응,
본인만 좋으면 그만이다. 오케이, 좋아요. 이 분은 저보다 형님이신데 형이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죠?
만 하나예요.
아, 그럼 저보다 두 살 많은 형이거든요. 저하고 이제 인연 맺은 지 한 오, 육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저에게 처음에는 일본 쪽에 이제 무역교육을 배우러 오신 분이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완전 초보자들은 아니고 유럽에서 직접 명품을 바잉해가지고 국내에 판매하는 이제 유럽 명품업을 하시다가 일본 쪽 라인을 좀 뚫고 싶어서 저에게 왔던 게 맞죠? 어, 그런데 보니까 저 또 인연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제 책에도 이분이 나와요. <laughs> 왜 나오냐면 제가 이제 유럽 출장 바잉을 가, 시장조사를 가가지고 책을 쓰기 위해서 사진을 딱 찍었는데 그 사진에 그때는 전혀 일면식도 없었던 사람이었는데 나중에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그 사진에 이 형이 뒷모습이 들어있어요. 유럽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뭐 다른 유튜브 동영상이라든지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들이 어 규모를 좀 크게 하시는 분들은 현지 멀티샵이라든지 이런 데 계약을 해가지고 시즌 오더를 해가지고 오지만 처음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아울렛 매장을 많이 가잖아요. 그렇죠?
처음에 이제 접근성이 좋으니까.
어, 아울렛 매장 가서 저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유럽 출장을 가가지고 아울렛 매장이나 한번 가볼까 해서 문 열기 전에 가야 된다고 해서 아, 몇 시에 문 열죠? 아울렛 매장이 보통?
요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열 시 반?
어, 열 시 반에 문 연다 했어요. 첫 차를 타고 열 시인가 도착을 했어. 근데 한국 사람들이 그때 막 서른 명이 먼저 줄 서 있더라고요. 프라다 매장이었죠. 그쵸?
프라다 스페이스.
맞죠? 그런데 와, 저 사람들 뭐지? 해서 제가 사진을 찍어놨었거든. 근데 뒤에 알고 봤더니 그 사람들 제일 앞줄에 창문 배, 제일 앞에 <laughs> 서 있던 사람이 이 형님이었던 거예요. 맞죠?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날짜가 맞고 사진을 봤더니 진짜 이 형님이시더라고요. 그러면 그런 여러 가지 지금까지 스토리가 있었는데 간단하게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야동사마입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그 야동은 그 야동이 아니에요. 그냥 야구를 좋아하고 사회인 야구도 하고 하여튼 야구에 미쳐 살아요.
음.
뭐 제 그 백 넘버가 오십일 번이에요. 그 오십일 번인 이유가 있어요. 내 인생의 야구는 오십일 퍼센트다. 무엇과 대처할 수도 없다 싶어서 오십일 퍼센트인 거예요.
뭐 철학적으로. 어.
그래서 오십일인데 뭐 사람들이 닉네임 갖고 오해를 하던 건 그 사람들이 사정이고, 저는 이게 쓰는 게 좋아서 그렇게 쓰는 거고, 뭐 지금은 명품업 하고 있고, 어, 먹고 살만해요.
음. 오케이. 원래 근데 한참 명품을 일본하고 중국에서 수입해서 판매, 피리에서도 잘 판매를 하고 하다가 한순간 한 이 년 전쯤이었나?
이 년 됐죠.
저한테 어, 동명아 나 프랑스 간다. 왜 갑니까? 민박 사업하러 간다. 어, 또 멋지게 갔단 말이에요. 또 잘 됐잖아, 그쵸?
네, 잘 됐죠.
어, 소, 그 민박집 이름 지금 얘기해도 됩니다. 어차피 뭐 끝났으니까.
그냥 이제 망했는데 오페라 민박이에요.
어,
구글 평점 일 등.
어, 네이버 검색해도 나옵니다.
<laughs> 예.
프랑스 파리에 있었잖아요, 그쵸?
예.
프랑스 파리에서 민박집 잘 하다가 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망했어요, 지금. 손님이 일도 없어요.
뭐 사장도 못 들어가고 지금 한국에 있으니까 당연히 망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은 다시 또 원래 민박 사업을 하려고 했던 이유도 민박업을 하면서 이제 바잉을 조금 더 명품 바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간 거 아닙니까?
뭐 겸사겸사해서 간 거죠.
그렇죠? 근데 지금은 이제 다시 또 명품으로 다 올인을 하게 됐네요.
예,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 뭐 지금 파리를 입국은 되는데 한국 와서 자가격리 십사 일 걸리고 이래저래 제약이 많고 이래서 가봐야 의미가 없어서 안 가고 있어요.
음, 네. 음, 그러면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 코로나 터지고 난 다음에 주변의 사람들이 엄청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예.
제 친구들도 야 동명아 너 어떡하냐, 이제 일본도 못 나가고 중국도 못 나가고. 그래서 처음엔 저도 살짝 멘붕이 오더라고. 근데 이게 시간이 좀 지나니까 우리가 직접 안 나간다 하더라도 물건 수입하고 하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단 말이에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현지 에이전트들도 있고 저희 거래처들도 있고 워낙 시스템들이 지금까지 뭐 십 년 넘게 사업하면서 잘 구축돼 있다 보니까. 그런데 또 코로나 터지면서 비대면 사회로 가면서 저희가 수입해서 판매하는 일반적인 생활용품이나 이런 일반 잡화들의 매출이 코로나 이전보다 훨씬 더 올랐어. 그래서 어, 저희들도 매출이 코로나 이전보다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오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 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 어려움 겪으시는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도 알고 있지만 저는 호재였어요. 이게 코로나는 호재는 아니지만 그 코로나라고 하는 이슈 때문에 저희 사업에는 조금 도움이 많이 됐단 말입니다. 왜 온라인 쪽 비대면으로 가면서 온라인 쪽 매출이 늘어나면서. 형님은 어땠어요? 명품 쪽은?
명품 쪽은 이거는 삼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이십, 삼백 퍼센트 됐어요, 사람들이.
아, 그렇게나 올랐어요?
거의 다. 왜냐하면 예, 맞아요, 맞아요.
아니, 확실한, 확실한 거예요. 확실한 거 얘기해야 돼요. 어, 어,
매출 추이 자체가 뭐 처, 초, 처음 시작하신 분들도 그냥 처음 시작하면 솔직히 첫 달에는 얼마 못 파는데 갑자기 그게 터지고 나서 이슈가 처음 시작하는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얼마쯤 팔았나 하니까 첫, 해, 첫 달인데 삼천을 팔았대.
어,
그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처음에 스타트를 했는데 삼천이면 객단가가 아무리 높아도 갑자기 삼월달 매출이 삼천이래.
음. 객단가가 아무리 높다 하더라도, 어,
그때 코로나 막 터지기 시작해서 삼천이고 그 다음 달 되니까 자기는 오천 넘어 찍었대.
음, 음, 아,
그리고 유월달 내가 또 물어보니까 팔천을 찍었대.
음,
그냥 이월달에 바잉해서 온 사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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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러니까 이게 나는 또 좀 일을 안 하다가 본격적으로 나는 이제 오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했거든.
음. 네.
있는 물건 팔고 파리에서 넘어올 때, 그때는 코로나 때문에 온 게 아니고 휴가차 넘어온 거면서 그때 물건을 좀 많이 해왔지.
네네. 음. 예.
어차피 넘어올 거니까 그때 넘어온 게 그냥 올리니까 순삭되는 거야.
음. 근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해요? 코로나 이후로 매출이 많이 올라가는 이유가 명품 쪽이.
한 두세 개로 보는데 일단은 비대면, 비대면이 컸고, 일단은 백화점에 이슈가 너무 많이 터지니까 그 당시 삼월 달에 백화점에 누가, 어, 백화점에 누가 걸렸다 하더라 이런 경우가 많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유럽에서 물건 바잉이 안 돼.
음. 어. 어, 백화점 막 폐쇄되고 막 이러니까. 음. 음.
그러니까 있는 재고가 소모가 되는 거야.
아, 더 이상 들어오는 물건들이 없으니까 기존에 깔려있는 재고들이.
그때는 왜냐하면 삼, 사월은 프랑스, 프랑스고 독일이고 다 락다운 해가지고 매장을 문을 안 열었어.
응.
문 안 여니까 한국에 있는 거밖에 소비가 안 돼. 한국 온라인으로, 그러니까 미리 땡겨 놓은 사람 거는 계속 팔려.
어. 음.
유일하게 락다운 안 된 나라가 거의 한국밖에 없었어.
그러면 그때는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매출이, 그리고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매장에서.
해외여행을 못 나가니까 사람들이 그런 거로라도 이제 구매 욕으로, 구매 욕구로 이제 풀려고 하는 것 때문에 매출이 또 오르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컸죠.
음.
왜냐하면 그때 나라에서 정부 지원금도 나오고, 그게, 그게 명품 매장에서 쓰이지는 않지만 그걸로 다른 거 하고 그 여윳돈이 생겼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그 다음에 여름 휴가를 외국으로 못 나간다는 거.
아, 정부 지원금. 어, 어, 좋은 건 다 갖다 붙이네. 일단 모든 호재는 다 갖다 붙이네. 그렇지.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여름 휴가를 간다고 치면 사오백만 원 기본 들 거예요.
음. 어, 어, 어,
여름 휴가 때 기준으로 잡으면 그 사오백만 원이 굳은 거야.
어.
그러면 소비할 수 있는 게 뭐 전자제품, 이제 여자분들은 가방, 지갑 이쪽으로 이제 많이 돌았다고, 소비가 그쪽으로 많이 돌았다고.
와, 오케이. 했다. 그렇지. 남자분들도 캠핑, 저도 캠핑 용품을 하고 있지만 캠핑 쪽처럼 이제 취미 활동을 하시는 분도 많이 늘어나고, 근데 어디까지나 이제 야동사마님의 생각입니다. 뭐 자체 분석입니다. 자체 분석.
자체 분석인데, 근데 왜 그렇게 느꼈냐면 전통적인 명품 비수기가 육, 칠, 팔월 달 비수기예요.
음. 아, 여름이니까. 그리고 또 여름 물건들이 단가가 싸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아, 그건 아니고 육, 칠, 팔월 달은 여름 휴가를 가기 때문에 돈도 아끼고, 그리고 면세점에서 뭘 사, 외국으로 나가게 되면, 그리고 현지 가서도 뭘 사오기 때문에 굳이 여기 온라인으로 살 필요가 없는 거야.
아, 돈을 아낀다 이거는. 어, 어. 아,
내가 가서 사면 되지, 이런 게 있었는데 그게 올 수도 되니까 이제 풀려 있는 물건을 사게 되는 거지.
음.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한국에 풀려있는 물건들을 사야 된다.
그래가지고 객단가도 높아졌어. 백 원에 팔던 게 백십 원, 이십 원 이렇게 돼서,
음. 아, 그렇죠. 뭐든 가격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니까 공급이 부족하고 수요는 많으니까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그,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 이제 집안에만 있다 보니까 스트레스, 그것 때문에 주문도 많이 넣는 것 같아.
어, 또 그걸로 풀고. 어, 좋아요. 그러면 지금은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게 물건 수입된 물량이 없다 보니까 장사가 잘 됐다고 했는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수급이 어때요?
나는 수급을 이제 저는 이원화 시켜갖고 하는데, 저는 유럽에서도 오고 한국에서도 그걸 해, 해요.
네. 음.
뭐 한국에서 뭘 하냐는 좀 설명하기 힘든데 그냥 resale이라, 아니 불법 아니에요.
음. 아, 불법이에요?
그냥 resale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어, 불, 아.
얼마 전에 그 올달에 신문에 났을 겁니다. 샤넬, 야, 샤넬 가격 오른다고 줄 엄청 서 있어가지고 그 난리가 났었는데 그 전부터 우리는 미리 가격이 오르기 오른다고 다 알고 있었어.
아, 백화점 문 열기 전에 줄 서는 사람들. <laughs> 아, 오케이. 아, 정보가 뜨면 줄 서러 가네.
예. 그러니까 정보를 우리는 어, 이 정도의 가격이 오를 거란 내용이 돌고 있는데,
그런데, 어, 근데 잠시만 하나 물어볼게요. 뭐 흔히 말하는 리셀러라고 하잖아요.
예.
되팔이라고 하잖아요. 불법은 아니잖아.